옛날 우리 조상들은 시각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조상들은 태양의 그림자나 물 등을 이용하는 여러 가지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해시계인 앙부일구와 물시계인 자격루가 바로 그것이죠. 그럼 해시계인 앙부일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조선시대 세종대왕 때 장영실 등이 만든 앙부일구는 솥단지를 닮은 오목한 모양의 해시계입니다. 백성들에게 정확한 시간을 전파하려는 세종대왕의 노력으로 탄생한 시계였지요. 앙부일구의 원리는 일반 해시계와 같습니다. 태양이 있으면 그림자가 생기고 그림자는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이동하죠. 앙부일구도 이렇게 그림자의 길이와 위치 변화를 이용하여 만든 해시계입니다. 앙부일구의 시간 측정 단위는 일각으로 한 시간을 사 등분한 십오 분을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아주 정밀하죠? 그런데 앙부일구는 단순히 시계의 역할만 한 것이 아니랍니다. 해시계의 그림자를 잘 살펴보면 태양의 고도가 가장 높은 하지에는 가장 짧은 그림자가 생기고 동지에는 가장 긴 그림자가 생기게 됩니다. 이 같은 원리를 이용해 시간뿐 아니라 이십사 절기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절기선이 표시되어 있어 달력의 기능까지 겸했습니다. 농사를 짓는 백성들이 쉽게 절기를 알 수 있도록 한 임금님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조선 후기에는 휴대용 해시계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휴대용 해시계는 손에 꼭 맞는 크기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나침반도 함께 있어 어디서나 방위를 맞추고 시간을 알 수 있도록 하였답니다.